음. 음. 딸기잼하고 대박이야. 역시 딸기잼이야.
파마산?
음.
아, 저런 게 양배추 스프구나. 스프도 되게 맛있다.
자기야,
Thank you.
You're welcome.
핫소스나 치즈 먹어서 먹어도 돼.
오, 핫소, 핫소스 넣어 먹으면 맛있겠다.
음, 파스타도 되게 맛있다. 음,
되게 콩도 맛있지?
파스타에 후추 있었는데 너무 맛있어.
콩도 맛있지, 자기야?
음.
음.
아, 내가 파스타에 후추 안 먹었는데 딱 이거 먹으니까 딱 후추 맛이 왔어. 너무 맛있었어. 아빠 thank you.
음, 아빠도 thank you.
야, 이거 아빠 이거 쉬워, 이거 만드는 거 쉬워 아니면 어려워?
추워.
아, 많이 만들어줘.
너무 많이 만들어 달라고 한 게 너무 많아서 <laughs> 힘들어. 원래 바닥에 돌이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돌이 없거든. 그래서 이거 나무 조각을 먼저 깔고 그 다음에 topsoil하고 compost 합쳐가지고 넣을 거야. 그 다음에 심기 전에 bone meal 조금씩 뿌리고.
어, 어.
알겠지? 아빠 하는 거 봐봐. 식물들이 자랐던 그 표토에는 영양분이 있대. 근데 땅속으로 들어가면은 말라 있는 그런 흙만 있거든. 그래서 이 표토에서 식물이 잘 자란대.
지난번에 이쪽에다가 옮겨 심었던 거를 어느 정도 이제 싹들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화분에다 옮길 건데, 채로! 오! 와, 이 뿌린 거야?
아,
오, 뿌리 길다.
저, 저 뿌리를 이렇게 그냥 해도 되는 거야?
응.
얘, 얘 신, 튼튼한 애 하나를 골라가지고 심어주는데, 야, 우리 필라델피아 귀농했다, 야, 귀농.
응? 기능이라니?
우와! 쌍날. 대박.
좀 어려울 것 같아.
편식?
<laughs>
무거운, 무거운 물건 들지 않는다?
그건 좀 이상하지.
밥 먹고 운동하고 씻었으면 잔다. 근데 이거대로 하면 되겠네, 루미야. 그럼 우유 좋아하지, 너 치즈 좋아하지, 멸치 뭐, 뭐, 뭐 먹지, 뭐 두부, 콩 다 먹네.
그건 모르겠다. 일찍 자면 점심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아!
오.
빨리 해보려고 했어. Oh my gosh, my feet are burning.
Makes you wonder.